아, PL.
이게 유럽섭이네. 이제는 근접전에서 빠져나올 수는 없거든요. 여기서 끝장을 봐야 돼요. 뭐가 됐든. 역시 나도 맞는다.
전 무장도 없어서 도망가.
아, 그럼 튀세요, 튀세요. 저도 끝날 것 같다, 느낌. 너라도 잡고 가자.
아, 기사가 또 쫓아온다.
근데 적기 위치를 몰라서 지금.
저 바로 지금. <laughs>
됐다. 조금만 버틸 수 있겠어, 강님. 아유, 안 돼. 트레. 사선에서 벗어나야 돼. 괜찮아, 괜찮아. 세우고. 오케이. 괜찮아. 플랩 조금씩 줘보면서 가자. 어차피 도망 못 간다, 이제.
그래서.